올해 포럼은 지난해처럼 코로나19의 전 세계적인 유행으로 인해서 비대면 온라인과 그리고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직접 참석해 주셔서 기조연설을 해주실 로익 보숑 우리 세계물위원회 회장님, 또 가브리엘 엑스타인 국제수자원학회 회장님과 요니 리헬라 핀란드 미켈리 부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해외 귀빈 여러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바쁜 일정에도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고 계신 아벨 라이트마 네덜란드 레이와르덴 부시장님, 첸 대홍 중국 샤오싱시 부시장님을 비롯한 해외 물도시 전문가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7번째를 맞는 세계 물도시 포럼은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물 위기를 극복하고 깨끗하고 안전물을 인류에게 공급할 수 있도록 공동의 지혜와 협력을 모으는 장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의 대유행을 서서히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세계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국가와 도시 간의 교류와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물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심각한 물 위기에 직면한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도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 나가야 할 때입니다. 기후변화, 인구 증가, 도시화 등으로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이용하지 못하는 인류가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 명이나 됩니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올해 세계 물도시 포럼의 주제도 물도시 간 협력과 혁신입니다. 올해는 핀란드 미켈리시와 중국 샤오싱시의 물 문제를 논의하고 각 도시의 성공 사례와 해결 방안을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서 지속 발전 가능한 워터 파트너십 구축과 그리고 도시 간의 공동 발전과 협력을 극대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구는 과거 물의 위기 극복 과정에서 쌓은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물산업의 중심 도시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국가물산업 클러스터를 가동 중이며 한국물기술인증원 유치와 물기업 원스톱 지원 체계를 구축하면서 안전하고 혁신적인 물 관련 기술과 산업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구는 세계가 당면한 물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혁신적인 물관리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세계 물도시 포럼에 참석해 주신 세계 각국의 도시 대표님들과 물 분야 전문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2022년 세계 물도시 포럼에서는 코로나를 완전히 우리가 극복하고 더욱더 많은 분들이 우리 현장에서 얼굴을 맞대고 호흡을 함께 하면서 만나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